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앞서 올려드린 영상에서 TV조선 미스트롯 3의 포스터가 새롭게 바뀌었다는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참가자도 대폭 줄일 것이라고 알려드렸는데요. 역시 미스트롯3 72인의 얼굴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72인을 한 장에 모아놓은 사진인데 확실한 참가자의 얼굴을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미스트롯 1과 2의 참가자는 보이지 않은 것 같은데 확실한 참가자 프로필이 공개되어야 알 수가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72인 중에는 아주 신선한 참가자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온라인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참가들이 72인에 들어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유진 트롯 전국체전 3위로 인기를 끌며 학생 신분으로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 60대 스토킹범에게 마음고생을 많이 했다 소식도 전해졌는데 역시 예상대로 참가합니다. 김소연 트로트의 민족 준우승 당시 고등학생 신분이었는데 지금은 성인이 되어서 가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트롯 전국체전에 출전해 상위권에 들었던 최향 그리고 트롯신이 떴다의 배아연 트롯신이 떴다 풍금 그리고 정서주 유튜브 스타입니다. 이들 모두 72명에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는 12월 21일 첫 방송되는 TV조선 미스트롯 3 측은 1일 참가자 72인 전원의 얼굴이 담긴 티저 이미지를 전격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티저 이미지는 귀여운 볼아트부터 트로트로 세상을 꺾고 뒤집겠다는 자신만만한 손동작, 참가자들의 각양각색의 매력들이 담겨 있습니다. 세상 당당하고 매혹적인 포즈로 자신만의 강력한 매력을 어필하는 참가자들이 기대감을 고조시킵니다. 또한 이번에 확 바뀐 키컬러도 인상적입니다. 트렌디하고 주체적인 아름다움이 담긴 바비핑크로 옷을 갈아입은 것. 바비핑크로 무장한 참가자들은 신이 내린 가창력은 물론 넘치는 끼와 매력으로 트로트판을 씹어먹을 예정입니다. 미스트롯3은 트로트 오디션 그 자체인 MC 김성주를 필두로 장윤정, 김연자, 진성, 붐, 장민호, 김현우, 박칼린, 황보라, 슈퍼주니어 은혁, 이진호, 빌리츠키, 알고 보니 혼수 상태가 마스터로 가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